이재명 대표가 윤석열 정권의 민주주의 파괴를 막겠다며 무기한 단식에 돌입한 지 육 일 차입니다. 현장 상황과 함께 이재명 대표의 심경 직접 전해드리겠습니다. 함께 가시죠. 주변에서 걱정이 큽니다. 체력적으로도 많이 힘드실 것 같은데 뭐 제일 힘드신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육체적 어려움이야 견뎌내면 되는 것인데 에, 앞이 잘 보이지 않는 이 나라 상황이 안타깝고 괴롭고 그렇죠. 미래가 암울하면 절망하고 좌절하죠. 우리의 상황이라고 하는 게 일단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경제가 너무 어려운데, 민생이 너무 어려운데 뭔가 든든한 아버지 같은 좀 그런 국가, 정부 이런 걸 기대하지만 지금의 국가와 정부는 회초리를 든 무서운 의붓아버지 같은 모습이에요.